안녕하세요. 샌마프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네.
이가나니가 이 게임이다. Hamburger vendor we game or her go remember. Dimbersam go dama. The hamburger hoyusana.
이거를 빨리 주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. 나름 잘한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달라고 자꾸 쫄라가지고 너무 화가 나고, 그리고 너무 빨리 원해서 화가 납니다. 아니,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너무
아니지, 아닙니다. 에휴, 아니, 아닙니다. 이 사람들은 너무 빠른 걸 좋아해. 난 최대한 빨리 했어. 에이, 이 콜라에는 이상한 우산 같은 게 있는데 이거 왜 하는지도 모르겠고 돈만 더 많이 나갈 것 같고 왜 우산을 같이 주는지 모르겠네. 빨대만 있으면 되지 우산을 왜 꽂는지. 그럼 돈만 더 나오고 사람들은 저거 버려야 돼서 귀찮고 서로 안 좋은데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. 미리 케첩을 뿌려줍니다. 그리고 감자튀김 2개 시킨 놈이 생기면 그 다음 사람이 감자튀김 시키기 때문에 바로 감자튀김을 눌러놔야 됩니다. 이거는 거의 클리셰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해야 합니다. 손님이 갑자기 안 오네요. 햄버거 주고 그 다음에 음료수 주면 음료수 꼭 시킵니다. 꼭 봐봐. 음료수를 꼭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시키고 나니 그래놓고 화내고 아니 끝났습니다. 망했습니다. 아니 그리고 720개만 모으면 되는데 조금 좀 안 했다고 완전 화내고 못하게 하고 뭐라고 하고 그래가지고 물 업그레이드 하려는데 다이아 한 개도 없고 골드는 개 많은데 죄송하지 않어요. 방금 건 그냥 절규입니다. 그리고 이번엔 무슨 부스트 같은 걸 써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그리고 전에 손님이 막 엄청 막 시켰던 거 다 기억나니까 미리 핫도그를 만들어 올게요. 그리고 감자튀김도 빨리 튀길게요. 이번엔 뭔가 좀 더 빨라졌죠? 손님들이 시켰던 거를 다 기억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에휴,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정말 어이없죠? 그리고 아까 햄버거 때문에 엄청 손님을 놓쳤으니까 햄버거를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. 근데 이래도 어차피 한 명 좀 놓칠 거예요. 왜냐면 너무 빨리 오니까. 여기 이렇게 세 명이나 오는 게 어디 있나요? 이러면 안 되죠. 애초에 이거를 놓칠 수밖에 없죠. 쟨 왜 화낸 건지도 모르겠고 줬는데 받지도 않고 그냥 가고 에이씨 이러니까 안 되지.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원본대로 내 성의를 무시했어. 그리고 생일도 아닌데 왜 저러고 오나요? 고깔콘 같은 거 쓰고 오고 이 할머니는 왜 이렇게 화내나요? 정말 너무하네요. 별 세 개를 벌써 달성했네. 부스터 꼭 있어야 되나 보네요. 이런 건 정말 어이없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최대한 노력했는데 이거 부스터 없이 깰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업그레이드 안 하고. 에휴, 이런 게임은 여러분들 하세요. 정말 재밌습니다. 손님이 왜 이렇게 안 오나요? 왔네요. 이럴 줄 알았습니다. 왜 자꾸 고깔콘 쓰고 오는 사람이 있나요? 케이크 달란 것도 아니고 케이크 있지도 않은데 왜 생일은 괴롭히러 오다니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네요. 그리고 컵케이크는 다이아로 사야 되는데 자꾸 다이아로 사라는 건지 뭔지 요구가 너무 많네요. 그리고 이 게임은 네, 이름 왼쪽에 있고요. 어떻게 하는 건지 처음에 몰라가지고 빈을 빼주고 싶은데 계속 못 빼서 이 손님이 지금 화내고 있습니다. 뭐부터 빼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계속 빈이 안 빼지는데 딴 거 하면 자꾸 화내가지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
그래도 정말 재밌으니 여러분도 깔아서 한번 해보세요. 광고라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는 동안 너무 재밌었습니다. 이렇게 핀이 빠지는 게 하나 생겨서 순서대로 빼야 된다는 걸 눈치를 채게 됐습니다. 이거 다 뺀 다음에 먼저 빗어줘야 합니다. 근데 보통 머리가 엉켜있으면 원래 빗고 샤워를 하나요? 원래는 전부 엉켜있길래 그러나요? 그리고 머리카락 갑자기 너무 없어졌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이 게임 해보세요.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정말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패션이란 꿈을 영가하게 입는다는 뜻이야. 어허, 정말 좋은 문구입니다. 포켓 뭐라? 포켓 스타일러. 정말 뉴욕에 온 거 환영해. 안녕, 난 레이첼이야. 포켓 스타일러에 온 거 환영해. 외모를 꾸며봐. 다음 화에 이어서 하겠습니다.